2025년 양력 8월 니네 운세는 지금 복이 열리는 문 앞이야. 쥐띠는 자수의 기운인데 지금 이 자수 기운이 을사년 신금의 기운하고 딱 부딪히면서 정재운이 강하게 들어와. 정재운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정직하게 돈을 벌 기회라는 뜻이야. 묵묵하게 일하던 니네한테 드디어 결과물이 떨어지는 타이밍이란 소리야. 특히 병자생이나 갑자생들은 지금까지 쌓아놓은 게 제대로 돌아오는 달이야. 작은 계약, 협상, 투자 건수들이 이번 달엔 눈에 보이는 결과로 연결될 거야. 별자리로 보면 8월에 금성이 사자자리로 들어가는데 이게 쥐띠한테는 관계 확장과 귀인운을 동시에 줘. 쥐띠가 이번 달 사람들과의 네트워크 안에서 큰 복을 만나는 흐름이야. 회사를 다니는 쥐띠들은 인맥 통해서 일거리 들어오고 장사하는 사람들은 단골 손님이 복을 들고 오는 그림이야. 연애운도 쥐띠는 원래 밀당보단 직진형인데 서로 속마음을 터놓고 대화하게 되는 타이밍이라 마음만 열면 꽉 잡아줄 사람이 나타나. 하지만 딱 하나 경고할게. 8월 중순쯤 태양과 토성이 충돌하는 별자리 흐름이 있어. 이때 니네 말조심, 서류 조심 안 하면 관재수 관공서 문제, 계약 실수로 이어질 수 있어. 특히 부동산 관련해서 급하게 결정하면 손해볼 수 있으니까 이 시기만큼은 한 번 더 확인하고 가야 돼. 댓글에 니 띠랑 태어난 해를 남겨봐. 내가 딱 짚어줄게.